종우야, 다이어트는 호르몬만 잘 이해하면은 잘 뺄 수 있다니까? 인슐린, 세로토닌, 렙틴, 아디포넥틴 이것만 잘 알면은 빠지는 게 살이고 다이어트야.
아니야. 너 형 영상 못 봤어? 영양 우선순위 1위가 칼로리라고 말씀했어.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나에게 맞는 칼로리가 우선시돼야 돼. 너는 굿머슬 PD라는 놈이 그런 소리를 하고 있냐?
진짜 모르는 소리 한다 너.
내가 모른다고?
진짜 너 모르는 소리야 이거.
야, 칼로리.
아씨, 야 네가 뭐라고.
야야야, 너네 왜 싸워? 왜 싸워? 야, 왜 싸우는 거야?
아니 형님 자꾸 그냥 호르몬이, 형님 다이어트 할 때는 호르몬이 더 중요하죠.
아니, 형님이 칼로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아 무조건 호르몬이라니까.
칼로리.
아니야, 이런 거 싸울 일도 아니야. 형이 오늘 제대로 한번 알려줄게.
아, 알려주세요, 진짜.
한번 들어봐.
어 진짜 저 진짜 촬영하면서 진짜 너 좀 이따 봐. 끝나고 봐.
봐, 끝나고 봐, 너.
소근육, 대근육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운동생리학 박사 정송영입니다. 오늘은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물어봐 주셨던 내용인 호르몬 vs 칼로리입니다. 저는 솔직히 이게 이 정도로 궁금한 내용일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관련 내용들의 유튜브 영상이나 인스타에 올라온 내용들을 보고 이 영상을 제작해보기로 생각을 했습니다. 관련 영상들을 보면 호르몬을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살을 뺄 수 있고 칼로리는 숫자 누름이다 라는 듯한 이야기와 영양의 기본인 칼로리가 무조건 더 우선시 되어야 한다는 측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제가 오늘 이 내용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질 끌지 않고 바로 답을 말씀드리면, 호르몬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라면 호르몬이 정상화되는 게 우선시 되어야 하고, 이러한 문제가 없으시다면 칼로리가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아니 이게 무슨 중립적인 태도야 라고 말하실 수 있겠지만 이 문제는 사실 이분법적으로 어느 하나의 손을 딱 들어주기는 힘든 내용입니다. 그럼에도 한쪽의 손을 들어주어야 한다면 저는 칼로리에 손을 들어주겠습니다. 일단 제가 칼로리에 손을 들어준 이유를 말씀드리면, 나에게 맞는 칼로리를 잘 지켜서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호르몬의 문제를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호르몬의 문제가 생기는 가장 큰 이유들로는 극단적인 식단, 그로 인한 폭식, 우울감, 불규칙한 식사 및 수면시간 등을 들 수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들은 나에게 맞는 칼로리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식사의 빈도와 알맞은 섭취량만으로도 신체는 이상적인 호르몬 밸런스와 생활 패턴을 유지하게 됩니다. 아침 식사를 하는 분들은 이미 아침 식사 전에 신체는 깨어있고 남들보다 빠르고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간식을 먹거나 점심에 과식을 하는 것도 줄일 수 있습니다. 면역력 향상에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나에게 맞는 칼로리 섭취는 극단적인 식이습관을 벗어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많은 분들이 빠르게 다이어트하고 싶은 마음에 다양한 정보들을 찾다 보면서 정석적인 방법보다는 요령과 편법을 가지고 있는 식단 방법들을 따라하게 되고, 당연히 꾸준히 지킬 수 없는 식단 방법이니 성공하지 못하고 다시 폭식과 우울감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한 과정은 신체의 호르몬 밸런스를 또 한 번 망가뜨리는 원인이 됩니다. 간헐적 단식, Carnivore 다이어트, 키토제닉 다이어트 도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의 나의 삶에서 꾸준하게 지킬 수 있는 다이어트 방법일까요? 이러한 다이어트 방법들은 대개 극단적으로 하나의 영양소에 치우쳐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내가 만약 사회생활에서나 이벤트적인 상황에서 기존에 하던 식단을 지키지 못하게 된다면 그로 인한 호르몬의 후폭풍은 정석적인 다이어트 방법에 비해 더 크게 몸에 다가올 것입니다. 호르몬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한 다이어트 방법이 오히려 호르몬을 더 망가뜨리는 상황을 만들고, 이러한 상황은 주변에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호르몬에 문제가 생기신 분들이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칼로리랑은 상관없이 살이 잘 빠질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저는 병원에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병원에서 직접적인 검사를 하시고 나의 몸 상태를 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나의 호르몬 밸런스를 가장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병원에 갈 정도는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식사 패턴을 일정하게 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이때 섭취 칼로리는 결핍 칼로리가 아닌 나의 유지 칼로리 정도부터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나에게 맞는 칼로리 설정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꼭 확인해 주세요. 정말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런저런 계산법 등을 통해서 나에게 맞는 칼로리를 설정해서 먹는 것이 분명 100% 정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기본적으로 나에게 이상적인 가이드라인을 알고 섭취 방향을 맞춰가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분명 큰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질병이 있지 않는 한 호르몬 문제가 생기는 근본적인 원인은 올바르지 못한 칼로리 섭취 및 생활 습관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개선하는 방법은 이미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으시지만 크게 5가지 말씀드리면, 극단적으로 제한된 칼로리 섭취하지 않기, 식사 빈도와 시간 잘 지켜주기, 규칙적으로 운동해주기, 잠자는 시간 일정하게 만들어주기, 긍정적인 생각 많이 하기입니다. 이 5가지만 잘 지켜줘도 호르몬 문제 없이 건강한 다이어트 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다이어트 하고 싶어서 편법과 요령, 광고 등에 현혹되시지 마시고 조금 늦더라도 내가 꾸준히 지킬 수 있는 건강한 다이어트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굿머슬이 되는 그날까지 굿머슬TV의 정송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